제가 이번 주에 요양원에 갔더니 머리를 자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자르는 분이 한 번이라도 깎았냐? 아니라는 거예요. 밖에서 이발사들이 못 오니까, 그 미용사들이 못 오니까 깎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위추라고 내가 깎아준다고. 그래서 이제 깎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머리가 끼는 할머니인데 나는 조금만 깎아달라고. 그래서 오시라고 깎아줬어요. 깎는 중에 할머니들이 머리 바짝 나오게, 기 나오게 깎아주라고 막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 나오게 깎아줬어요. <laughs> 이 할머니가 머리 그렇게 깔면 막 성질 내고 그런 분인데 내가 깎아줬잖아요. 남자가 그것도. 가지고 좋아가지고 막 다니면서 목사님이 머리 깎아줬다고. 남자 머리처럼 깎아주진 않았지만 거의 그런 수준으로 깎아줬는데, 여름에는 머리 짧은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우리의 삶 속에서 제거해야 될 죄악들을 제거하고 우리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방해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중에 여러분 마음문이 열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옆 사람한테 얘기해 예배에 집중합시다. 시작. 아멘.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 코로나 때문에 미용실 가는 게 두려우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제가 잘 깎아드릴 수 있어요. 한번 깎아보니까 너무 잘 깎을 것 같아요. 그래서 3명 깎아줬어요. 3명. 그래서 특히 여자 머리를 깎으니까 더 잘 깎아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 김선욱 권사님 혹시 뭐 이렇게 마음에 있으면 뭐 앞자리 우리 찬양단들 괜찮아요 다. 엄마한테 깎아달라고 하지 말고 소원이는 나한테 와. <laughs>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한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너무 잘 오셨습니다. 한 번의 예배를 드려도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놨던 삶이에요. 여러분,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넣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대제사장의 특별한 총애를 받았던 사람이 누구냐? 사울이었습니다. 오늘 사울은 위협과 살기가 아주 등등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잡아다가 감옥에 넣고 저들은 없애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살기가, 그리고 아주 당당하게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냐? 사람들을 데리고, 체포조를 데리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임했어요. 그리고 사방으로 불이 둘러싸여서 그는 완전히 그곳에 갇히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 꼬꾸라지게 되죠. 근데 여러분, 무슨 일이 생길 때 우리는 어떤 느낌을 갖냐면, 야, 이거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구나. 이건 하나님이 개입하신 사건이구나. 사울이 그랬어요. 이거는 햇빛이 아니고 어떤 빛이 아니구나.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꼬꾸라져 버리죠. 그리고 정신을 차려서 일어나려고 보니까 문제는 뭐냐? 눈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눈이 실명돼 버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멀쩡했어요. 지금까지 삶 중에서 두 눈으로 보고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앞이 칠흑같이 어두워져 깜깜해져 절망적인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이 여러분 앞에 닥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사울 앞에 그게 닥친 거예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사울과 같진 않지만 이런 비슷한 일들이 우리 앞에 얼마나 많이 펼쳐집니까? 그건 내 힘으로 안 돼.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 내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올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오늘 여러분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은 무슨 일을 했습니까? 그리고 이런 일이 닥치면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오늘 갑자기 생긴 일, 우리 탄자니아 우리 김정태 선교사님도 마찬가지. 코로나19에 걸린 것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어떻게 아프리카에서 치료할 수 없으니까 한국에 왔어. 한국에 온 지 지금 딱 두 주 됐습니다. 인하대 병원에 입원했는데 산소호흡기를 100% 의존하고 호흡하는 중에 있어요. 이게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얼마나 그의 사모님 가족들이 애타겠냐고요. 어? 그리고 코로나 환자기 때문에 병원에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의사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환자를 대면할 수 없는 상황이 직면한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정말 아침같이 어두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한숨만 나오죠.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어떻게 풀어야 돼? 이런 상황에 우리는 직면할 수 있어요. 그것이 생명의 촌각을 다투는 일 아니더라도 살면서 자녀 문제 때문에, 부부 문제 때문에, 아니면 물질 문제 때문에, 아니면 건강 문제 때문에 다른 어떤 사역의 현장에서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일이 사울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도 불현듯 찾아온단 말이에요. 이럴 때 사울은 어떻게 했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 일을 풀어나가야 하냐는 거예요. 오늘 사울의 상황, 그 상황을 보면 이렇게 성경은 묘사하고 있어요. 9장 8절에 보니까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눈을 떴는데, 눈을 뜬 거예요. 그런데 보이는 게 없어요. 실명한 거예요. 눈꺼풀은 떠졌는데 눈은 보이지 않아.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어요. 여러분, 멀쩡하던 내가 오늘 갑자기 보이지 않아. 깜깜해. 앞이 어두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서 남의 손에 부축을 받게 됐어. 스스로 걸을 수 없으니까 남의 도움을 받고 다메섹 유다의 집으로 인도받아 3일간 그곳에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얼마나 낙심되고 절망적이겠어요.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이 생겼나? 왜 하도 하고 많은 사람 중에 나한테 이런 일이 걸렸나? 얼마나 원망스럽겠냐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마 자신을 돌아보겠죠. 내가 혹 잘못한 게 있나? 내 인생에 뭐가 문제가 있나? 오늘 왜 사울은, 여러분, 사울의 눈을, 하나님께서는 왜 사울의 눈을 건드렸을까? 아니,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셔도 되잖아요. 아니, 꿈을 통해서 말씀해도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딱 닥치면, 아, 왜 하나님 욕을 건드리실까? 아, 왜 하나님 요 문제일까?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눈을 실명시켜버린 거예요. 다른 방법 많은데 왜 깜깜하게, 그를 깜깜하게 만들어버렸을까? 여러분, 사울이 눈이 잘 보일 때 사울의 삶은 어땠습니까? 눈이 잘 보일 때 사울의 삶, 그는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었어요. 자기중심적. 그리고 성공지향적이었어요. 자기주도적이었죠. 그리고 하고 싶으면 지 맘대로 했어요. 이기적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마음이, 내가 하는 일은 옳은 일이야, 내가 하는 일은 하나님이 도우시는 일이야, 이렇게 착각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눈이 어두워져 캄캄하고 앞이 안 보였을 때, 전혀 깜깜해졌을 때, 그는 자, 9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3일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사울은 3일 동안 뭘 했냐는 거예요. 자, 성경 보니까 3일 동안 그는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사울이 한 일이 뭡니까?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눈이 보이지 않고 앞에 보이지 않고 막 정말 어떻게 해야 될 일들이 보이지 않을 때, 제가 그 천막교에 있을 때 주인이 나가라 해가지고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갈 곳이 없을 때 제가 한 일은요, 그냥 기도원에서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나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나는 몰라요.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하나님, 논산 한빛교회가 어떻게 가야 될지 나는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일주일간 금식하며 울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떤 문제에 딱 직면해가지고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요, 사실은 우리는 속수무책이에요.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물론 노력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건 아무것도 문제도 아니죠. 내 지식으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건 문제가 아니죠. 어떻게 앞을 봐도 꽉 막히고 뒤로 봐도 막히고 옆으로도 막히고 사방에 꽉 막혀 있는 거예요. 그때 한숨밖에 안 나오죠. 그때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9장 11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르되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뭐하고 있었다고요? 기도하는 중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사방으로 막혔을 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하늘 문이 열려있다. 할렐루야. 기도로 하나님을 찾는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시게 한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은 잠잠한 것 같은데 하나님 일하기를 시작했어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내가 기도했는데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셨어요. 기도는 하나님을 일하게 하는 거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땡겨오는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을 역사하게 하시는 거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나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없죠.
오늘 그가 기도하는 중이라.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가 터졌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잖아요. 두려움에, 지금도 여러분 중에 두려운 분들이 있을 거예요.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오면서도 내가 뭐 잘했나 이런 생각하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옆 사람한테 떠나갈지어다. 시작. 자리를 뜨란 얘기 아니, 알았죠? 벌떡 일어나서 가란 얘기가 아니라 그런 두려운 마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코로나 딱 터지면서 기도를 시작했잖아요. 지금까지 기도로 왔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무슨 마음이 있어요? 든든하잖아요. 그죠? 불안과 초조는 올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불안과 초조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밀어내진 않잖아요. 아멘. 오늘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직장에서 교회 나갔나 안 나갔나 맨날 체크하지만 그래도 뭐 그거 신경 안 쓰잖아요. 신경은 쓰이지, 그죠? 박희자 권사님 살짝 신경 쓰이죠? 쓰여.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물러나진 않잖아, 그죠? 대답 안 내? <laughs> 물러나지 않으니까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인간인지라 그럴 수는 있어요. 인간인지라. 그러나 하나님을 크게 보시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불담으로 지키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아멘. 자, 여러분, 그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사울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기도했습니다. 앞이 캄캄할 때. 여러분, 정말로 그러셔야 돼요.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할렐루야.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여러분의 앞길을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만한 일하신다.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일하셨어요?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10절에 보세요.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일하셨죠. 시작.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은 사울이 기도를 시작할 때, 그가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누구를 깨우기 시작하냐? 아나니아를 깨우기 시작해요. 사실 아나니아는요, 누구냐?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울이 누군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 예수 믿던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졌습니까? 사울 때문에 그래요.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 죽이는 일을 그 중심에 있었던 사람이 사울이에요. 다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면 소문으로 다 알아요. 그것을 목격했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저 사울은 우리의 왼수다. 저 인간이 사단이다. 저 인간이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다 알아요. 다 알아. 예수님 믿는 사람이면 다 알아요. 다 알아. 그런데 그래서 사울만 하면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불안과 공포에 질릴 정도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다메섹으로 온 목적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왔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사울을 부르시죠. 아니, 아나니아를 부르시잖아요. 환상 중에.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사람을 쓰시는데 기도하는 사람을 쓰세요. 사울이 환상 중에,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되잖아요. 사울을, 아나니아를 부르죠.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랬더니 11절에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뭐하는 중에 있다? 기도하는 중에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나니아를 쓰세요. 아나니아가 여러분 얼마나 황당, 여러분이 아나니아면 가겠어요? 어제도 우리 배구팀들이 그냥, 일본은요 세계 4위에요. 우리는 13위에요. 경기하면 사실 져야 돼. 그리고 마지막 다 질 거야. 질 수밖에 없어. 그런데 일본만 만나면 이겨야 된대. 어떤 사람들 뭐래? 일본 사람들하고는 가위바위보도 이겨야 된다나. 응? 가위바위보에서도 이겨야 된대. 응? 그러니까 그만큼 뭐예요? 정신력이 그 사람들만 만나면 막 긴장이 되고 저 인간들은 어쨌든 이겨야 된다고. 응? 자, 여러분, 이 사람은요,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진짜 원수예요, 원수. 그 성령 충만한 스데반 집사님을 죽였던, 예수 믿는 사람들 뿔뿔이 흐트러지게 만들었던 장본인이. 그런데 아나니아에게 말해요. 아나니아야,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너 집가에 가면 유다의 집에 사울이라는 놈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사울이 있다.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아나니아가 뭐라 했겠어요? 하나님, 착각한 거 아니에요? 그 인간이 기도하다니요. 그 사람은 기도할 사람이 아니에요. 기도해도 우리를 잡으려고 기도할 거예요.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잖아요.
자, 그에게 찾아가죠. 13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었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자. 소문을 들은 게 아니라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해요. 15절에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다. 할렐루야. 이 한마디에 아나니아가 그냥 무릎을 꿇죠. 그리고 순종합니다. 순종은 내 생각대로 가는 게 순종이 아니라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찾아가는 것이 순종이에요. 내 생각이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 그러면 내 생각을 거꾸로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순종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17절에 그를 위해서 안수하죠. 응? 여러분, 안수가 되겠냐고. 안수가 머리 뽑고 싶었겠지. 그런데 안수하죠. 그래 안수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즉시 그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되고, 그리고 일어나서 침례받고 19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19절에서 음식을 먹으며 어떻게 됐다고요? 강건해졌다. 건강해졌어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질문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울은 지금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3일 금식했습니다. 여러분, 금식은요, 흉악의 결박을 푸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우리 김정대 선교사님 위해서 우리가 이사들이 하루 금식합시다. 같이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토요일 날 우리 사모님한테 막 연락이 온 거예요. 목사님, 이렇게 엎어놨었는데 바르게 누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가 소망적인 얘기를 들려줬다는 거예요. 너무 기뻐가지고 막 흥분돼서 전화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이때 금식했는데 그 전에는 기도 안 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 전에도 기도했어요. 왜? 기도했다는 증거가 뭐예요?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에요. 그들은 철저하게 유대주의자들은요, 하루에 3번 기도해. 오전 9시, 12시, 3시. 그리고 일주일에 몇 번 금식하냐? 무조건 2번은 금식해.
이것이 그들 속에 그냥 자랑이에요, 자랑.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에겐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기도와 이 기도가 어떻게 다르냐는 거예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다 들으시는 게 아니에요. 전에 기도는 허공을 맴도는 기도였다면 지금 기도는 성령에 사로잡히는 기도요, 하나님에 붙들리는 기도예요. 기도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왜 그러면 전에 기도는 그렇게 안 됐냐는 거예요. 그거는 습관적인 기도, 형식적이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한 기도였어요. 그리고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기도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기도는 뭐냐? 앞이 보이지 않아. 깜깜하니까, 절망적인 자기 소망으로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그때 완전하게 굴복하고 기도하기를 시작하는데 그때 철저하게 회개하죠. 자기를 완전하게 내려놓죠. 그리고 자기를 돌아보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쓰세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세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새로운 비전과 꿈을 주세요. 할렐루야. 기도할 때 하나님 비전을 주신다. 제가 개척해야 될 때 도대체 어디 가서 개척해야 될까? 그래서 영암산 기도원에서 10일 금식을 했어요. 그리고 내려온 곳이 논산이에요. 할렐루야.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 앞에 10일 금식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성령에 붙들려 기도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습관적이고 형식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기도가 아니라, 나를 드러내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에 붙들리는 믿음의 기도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자기를 보게 되죠. 이기적인 자기, 나중심적인 죄악투성인. 그래서 바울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잘못했는지를 깨닫게 돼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의 심령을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십니다. 하나님 기도를 통해 우리를 써주십니다. 성령에 붙잡히지 않고는 내 소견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종교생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성령에 붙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박해하고 핍박하고 잡으려고 했던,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려고 했던 그가 얼마나 바뀌었냐면요, 20절에 이렇게 바뀝니다. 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멘. 회당에 지금 공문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던 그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완전히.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은 달라집니다. 저는 우리 논산 한빛교회 모든 성도들이 종교 생활하지 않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성령에 사로잡혀 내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신념이 아니에요. 여러분, 종교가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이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입니다. 앞이 깜깜하고 보이지 않을 때가 기도할 때예요. 아멘. 여러분 속에 불현듯 갑자기 사울처럼 눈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무슨 일로 인하여 캄캄해 보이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풀어가야 되나 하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을 때, 그때가 기도할 때다. 할렐루야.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기도가 있잖아요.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는 기도할 수 있잖아요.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자는 영혼아 일어날지어다. 아멘. 여러분, 언제까지 종교 생활하겠어요? 언제까지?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교회 오면요, 우리 교회도 자는 사람이 몇 분 있어요. 진짜 안타까워요. 제가 내려가서 깨울 수도 있지만 깨우면 그분이 자존심 상해서 교회를 떠날까 봐 안 깨우는 거예요. 또 안 듣는 분들이 계세요. 안 듣는 분들이. 안 듣는 게 아니라 사실 못 듣는 거죠. 마음을 혼미케 하는 어둠의 영에 사로잡히면 들을 수가 없어요. 안 들립니다. 안 들려요. 들을 수가 없어요. 정말요, 땅을 쳐야 돼요. 그리고 종교생활 하려면요, 우리 교회에 오면 종교생활 너무 힘들어. 종교생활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어. 그죠? 너무 힘들어. 그러나 영으로 살려면, 내 영이 살려면 우리 교회는 진짜 좋은 교회. 살으셔야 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체를 메고 다닌다고 생각해 봐. 힘들지. 근데 내 영이 살아서 팔딱팔딱 뛰면서 하면 너무 행복하죠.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영유 아이들이 저렇게 한 40명이 모여서 성경학교를 얼마나 예뻐요. 그죠? 난 저 2살, 3살 되는 아이들이 막 찬양하고 그런 거 보면요, 신기해. 그리고 쟤들이 나도 못하는 율동을 쟤들은 다 따라한다는 게 또 신기해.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야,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쟤들이 할까? 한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어렵지 애들이 어렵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8월 한 달 몹시 더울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령이 사로잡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리고 정말 강력하게 기도하면서 돌파하고 어둠을 뚫고 나가는 믿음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8월 한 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이 캄캄하고 보이지 않을 때 사울은 기도했습니다. 기도한 게 아니라 3일 동안 금식한 게 아니라 단식했습니다. 물 한 모금도 먹지 않았습니다. 아니, 물 한 모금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자기가 살아온 과거가 부끄러웠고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몰랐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는 일이 다 하나님의 일에 훼방자요 방해꾼으로 살았던 자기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오늘 우리 논산한빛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지금이 기도할 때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며 엎드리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잠자는 내 영혼을 깨워달라고, 하나님 보이지 않는 내 눈을 열어달라고, 들리지 않는 내 귀를 열어달라고, 종교 생활이 아닌 영적 삶을 살아갈 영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8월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하나님 뒤로 물러나는 신앙 되지 않게 하시고 앞으로 전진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